볶은 들깨 백오십 그램, 호박씨 이십 그램, 버터 십오 그램, 아몬드 슬라이스 이십 그램, 호두 이십 그램이 되겠습니다. 가장 센 불에 놓고요. 이제 끓어오를 때까지 끓이기 시작합니다. 강정 소스 다섯 스푼에 버터 넣고 볶은 들깨 넣고요. 그 다음에 호두도 넣고요. 아몬드 넣고요. 호박씨 넣습니다. 그리고 저어주면 되겠습니다. 끈적한 실이 조금 생기면 그때까지 볶겠습니다. 이제 강정 틀로 가겠습니다. 강정 틀에 이렇게 김을 한 장 미리 깔아놨습니다. 이렇게 바쁘게 할 필요 없습니다. 이게 그렇게 식지 않기 때문에 만일에 이게 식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팬에 덮이면은 또 다시 녹습니다. 그래서 비닐을 깔고 이제 밀대로 밀어주겠습니다. 꾹꾹 눌러서 처음부터 확 밀지 말고요. 이제 꾹꾹 이렇게 눌러서 자리가 좀 어느 정도 잡히게 잘 눌러졌거든요. 이제 조금 식혔다가 다 식기 전에, 다 식기 전에 잘라야 됩니다. 강정 틀을 벗기겠습니다. 아, 들깨 강정 아주 예쁘게 됐습니다. 들깨 강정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강정이 딱딱하지 않고 아주 고소합니다. 들깨 강정 만들기 끝!